안녕하십니까. 김군의 마음 티비 김원장입니다. 에, 오늘은 좀 더 어, 깊은 영적인 의미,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한, 미처 깨닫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함께 그 의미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갈빗대입니다. 갈빗대. 어, 성경에 보면 창세기 이 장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갈빗대를 뽑아서 어, 여자를 만드시고 그 여자를 아담에게 데리고 오셨다. 이런 구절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갈빗대를 뽑았다고 했는데요. 이 갈빗대는 갈비를 이루고 있는 하나하나의 뼈대입니다. 뼈입니다. 어, 이 구절은 그 문자적 그대로 이해하면, 문자 그대로 이해하면 그 남자의 갈비뼈가 어, 여자를 만드는 데 사용했기 때문에 어떤 분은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여자는 어, 그야말로 본차이너, 어, 뼈로 만들었기 때문에 남자는 흙으로 만들고 여자는 뼈로 만들었기 때문에 살결이 곱고 어, 더 어, 정교하고 더 아름답다 이렇게 에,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추측으로 하는 말이고, 이 뼈로 만들었다. 아, 여자를 만든 아담의 갈빗대, 갈빗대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인간의 자아를 의미합니다. 갈빗대가 자아를 의미합니다. 물질적인 갈빗대가 아니라 인간의 자아를 의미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마 전혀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게 왜 자아입니까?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성경이 이제 다시 전체적으로 보면 그 이 아담의 갈빗대로 여자를 만든 첫 번째 이유 중에 하나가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이런 구절이 등장합니다. 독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떠나서 홀로 머무는 상태를 독처라고 의미합니다. 독처는 어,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가까이하고 교제하고 주님과 함께 에, 살아야 될 사람들이 하나님을 점점 멀리 떠나는 상태, 그게 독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을 위해서 하신 처방은 그를 위해 돕는 짝을 만들어 주시겠다. 이 돕는 짝이라고 하는 것은 자아가 하나님을 떠날 준비, 떠나는 상태에 이미 기울어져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아의 모습, 그것이 성경에는 주 하나님이 그 남자를 깊이 잠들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깊이 잠들었다. 그리고 그 잠든 사이에 하나님이 남자의 갈빗대 하나를 뽑아서 그 자리에 살로 메꾸시고 남자에게서 뽑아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여자를 남자에게로 데리고 오셨다. 창세기 이 장 이십일 절의 구절입니다. 깊이 잠들었다. 이런 의미는요, 어, 무엇과 대비돼서 생각해야 되는가 하면 성경에 보면 진리로 인해서 깨어있는 상태와 대비됩니다. 아, 진리로 항상 깨어있어라. 낮에와 같이 깨어있어라 그랬는데 잠들었다고 하는 것은 혼자서 어, 진리에 깨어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혼자서 생각하고 혼자서 말하고 혼자서 행동하는 상태입니다. 이게 독처이고 주님과 점점 멀어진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으로부터 독립하고 주님으로부터 떠나려고 할 때 이미 그에게는 어, 영적으로는 깊이 닫혀진 상태, 하늘문이 닫혀진 상태입니다. 그게 바로 깊은 잠이 들은 겁니다. 이사야는 이 잠에 대해서 말하기를 주님께서 너희에게 잠드는 영을 보내셔서 너희를 깊은 잠에 빠지게 하셨다. 너희의 예언자로 너희의 눈구실을 못하게 하셨으니 너희의 눈을 멀게 하신 것이요, 너희의 선견자로 앞을 내다보지 못하게 하셨으니 너희의 얼굴을 가려서 눈을 보게 하신 것이라. 이사야 이십구 장 십 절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깊은 잠에 빠졌다. 깊은 잠에 빠졌기 때문에 너희들이 눈으로 그 영적인 어, 눈이라고 하는 것은 깨달음이거든요. 뭘 보는 것이거든요. 진리를 보는 것이고 아는 것인데 너희가 그런 눈구실도 못하고 앞을 내다보지 못하게 되는 상태가 되었다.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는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자아에 빠진 상태, 깊이 잠들어 있는 자아에 심취한 상태라고 하는 것은 진리에 대하여 의식불명의 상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자아몰입의 상태입니다. 예, 자아몰입의 상태입니다. 이 뼈라고 하는 것은 어, 아주 적은, 그러니까 심장과 아주 심장을 보호하는 역할도 하고 그리고 온몸을 지탱해주는 그러한 단단한 구조물이지만 이 자아도 역시 뼈로 구성되어 있다. 예, 자아도 역시 뼈로 구성되어 있다. 이 말은 생명력이 약한 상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심장과 거리가 멀고, 그러나 꼭 필요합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뼈가 필요한 것이고 뼈에 그 단단함이 있어야 인간의 하중을 어, 버틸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렇지만 자아라고 하는 것은 필요하지만 생명력이 없고 죽은 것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떠나서는 인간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작동할 수 없고 주님의 생명이 들어와야만 활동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떠나서 자기 힘만 의지하고 사는 사람들은 사실상 그는 생명력이 없는 무용지물의 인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담은 자아에 빠져서 자기 만족에 도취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남자에게서 뽑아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 여자를 아담에게 데리고 왔다. 남자에게 데리고 왔다. 그랬어요. 갈빗대 하나를 빼냈습니다. 그리고 꼭 맞는 짝이 되는 여자를 만드셨다. 어, 그게 꼭 필요했다는 얘기죠. 아담에게 이 자아 몰입의 상태에 빠져있는 아담에게 필요한 것은 여자였다. 그리고 그 여자를 아담에게 데리고 왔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 말은 새 자아를 주셨다는 의미입니다. 새로운 자아. 그러니까 이 새로운 자아를 보니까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예. 여기에서 주님께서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셨다고 했는데요. 이는 그 갈빗대로 새로운 마치 그, 그 창조처럼 생각하는데 창조가 아니라 여자를 다시 세웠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원문에 그 영어로 built into a woman 이라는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built, 다시 세웠다 이거죠. 이 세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못 쓰게 된 것을 다시 새롭게 재건했다 이런 뜻입니다. 재건해서 다시 이렇게 고쳐가지고 어, 다시 남자에게 데리고 왔다 그런 뜻입니다. 주로 어, 이 말은 쓰러져 있는 것을 일으켜 세운다, 재건한다. 어떻게 보면 리모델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이것은 주로 거짓을 새롭게 할 때 쓰는 그런 성경의 용어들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사 절에 보면 예레미야서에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일으켜 세우겠으니 네가 다시 일어날 것이다 그랬습니다. 여기서도 어, built into a woman입니다. 내가 너를 일으켜 세운다, 세운다 그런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새로운 자아다 이거죠. 예전에 갈빗대로 있던 옛자, 어, 자아 몰입에 빠져있던 옛자에서 만약 그 아담이 머물러 있었더라면 그들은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그냥 뼈의 상태에만 머물러 있었더라면 그들은 그야말로 멸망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손이 그의 갈빗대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리고 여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마치 이 생명이 없는 뼈라고 하는 것은 에스겔 골짜기에 있는 그 골짜기에 있는 마른 뼈, 마른 뼈입니다. 이제 더 이상 기능을 할 수 없는 뼈입니다. 생명이 없는 자아입니다. 아, 그 해골에 불과합니다. 생명이 없는 자아. 그 속에 에스겔에게 아, 이게 살아나겠느냐 그러면서 어, 생기를 불어넣었더니 이스라엘의 군대가 되었다. 이런 구절이 있지 않습니까? 인간의 본성이라는 것은 악의 경향성이 가득하기 때문에 이러한 자아를 두고서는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새로운 자아를 부여하시기 위해서 아담에게 그 뼈를 다시 소성하게 하신 겁니다. 그랬더니 아담이 이제야 나타났구나. 뼈도 나의 뼈요, 살도 나의 살. 네가 남자에게서 나왔으니 여자라고 부를 것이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의 구절입니다. 뼈도 나의 뼈, 생명을 받지 못한 자아도 그것도 나의 자아요. 그리고 살도 나의 살, 생명을 받은 자아. 여기서 살이라는 것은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죠. 내 피와 내 살을 먹어라. 그렇지 않습니까? 아, 내 살, 여기서 나오는 살도 어, 생명을 받은 자아를 의미합니다. 마치 이 구절은 라반이, 외삼촌 라반이 야곱을 보고서는 너는 참 내 혈육이로다. 내 혈육이다. 이 말은 너는 내 뼈고 내 살이다. 이런 뜻입니다. 혈육, 어, 혈육, 뼈와 피, 어, 뼈와 살, 이런 얘기입니다. 이 말, 이런 말투는 고대인들이 자기와 누군가 혈연관계를 말하고자 할 때 쓰여졌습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십사 절의 구절인데요. 이 갈빗대, 이 자아가 새로운 자아가 되어서 이제, 어, 아담이 다시 한번 소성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려졌습니다. 이렇게 멸망 직전에 있던 인간들, 자아에 심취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이제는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그저 깊이 잠이 든 하늘문이 닫혀진 자아 몰입의 상태, 그냥 자신들이 잘났다고 자신들이 하나님 없이도 살 것처럼 그렇게 머물렀던 인간들에게 주님께서 그 갈빗대를 새롭게 소성하시고 재건하시고 리모델링하시고 새로운 것으로 주님께서 이렇게 만드셔서 여자로 말씀하시면서 새 자아다 그러면서 그에게 데려왔을 때 인간이야말로 그 여자와 함께 이제 새로운 자아를 부여받은, 새로운 자아로 부여받은 그러한 삶으로 새롭게 시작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갈빗대라고 하는 구절이 어, 어떻게 보면 이 처음 듣는 그런 말이기 때문에 이해할 수가 없다 말할 수 있는 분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성경에는 모든 것이, 특별히 이 창세기에 나오는 여러 구절들은 그 영적인 의미가 굉장히 심오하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대인들의 언어입니다. 고대인들의 언어는 우리 현대 언어로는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그렇게 어떤 짐승을 두고서 사람으로 이해를 했다든지 하는 것으로, 마치 아담이 짐승들의 이름을 다 지어 불렀다라고 하는 것은 아담이 자기 안에 있는 짐승들이라고 하는 이 말은 내 안에 있는 성격, 내 안에 있는 어, 유형들을 잘 인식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그가 이미 알고 있었다는, 그런 식으로 이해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은 갈빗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